안녕하세요. 옴므앤팜므성형외과 황규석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제거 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리고 이제 제거를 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번 케이스에는 그 늑연골 제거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늑연골이 뭐죠? 이렇게 가슴에서 띈 재료잖아요. 그래서 말 그대로 갈비뼈예요. 우리 갈비탕 먹을 때 있는 갈비 같은 거기에 연골 부분인데 굉장히 크고 부피가 크고요, 양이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단단합니다. 그래서 모양을 얼마든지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늑연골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 warping이라고 그래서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그 단점은 코가 딱딱해져요. 돌처럼 이런 책상처럼 딱딱해집니다. 이 두 가지 문제 때문에 뭐 휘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딱딱한 거가 불편해서 제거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제가 왜 이 늑연골 제거 유튜브를 제가 만들게 됐냐면, 늑연골을 제거할 엄두를 못 내요. 제거하면은 코 자체가 모양이 망가지게 될까봐. 그래서 제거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늑연골을 하고 나서 모양은 좋은데, 아니면 모양에도 문제가 있는데, 아니면 어쨌거나 딱딱하고 불편해서 제거하고 싶으신데 겁나서 못 하시는 분들 용기를 가지시라고 제가 하는 케이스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 보시면은요, 어, 어마어마하죠? 말 그대로 지금 코끝 늑연골 제가 제거한 케이스예요. 이거는 코 등에 들어간 부분, 이 나머지 이 많은 부분이 다 코끝에서 나온 거예요. 저 역시도 제거하면서 깜짝 놀라서 이렇게 많은 연골을 넣어서 모양을 만들어야만 하나. 저 스스로도 좀 자괴감이 들 정도로 이렇게 하면 튼튼하게 집은 지을 수 있지만 뭐 옛날 고성처럼 집을 지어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즘엔 좋은 재료가 얼마나 많은데, 기술이 얼마나 좋은데 굳이 이렇게 많이 넣어서 돼야 모양을 만들어야만 하나 하는 생각이 사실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거하는 케이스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자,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그리고 요거는 또 다른 케이스도 이렇게, 이렇게 잔뜩 코 안에 들어있는 걸 제거하게 됩니다. 제거해서도 전혀 문제없이 모양을 만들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이분은 여기에는 늑연골이 있고요. 여기에 지, 늑연골 지지대가 들어있었어요. 그런데 아까 제가 warping이라고 그랬죠. 휜다고. 늑연골 지지대가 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콧구멍도 심하게 비대칭이 되고 비주도 틀어지게 되고, 모양은 어느 정도 만들어질지 모르지만 이거는 이제 환자분이 너무 불편하죠. 딱딱하기도 하고 모양 자체가. 그래서 이, 이 사진이 지금 이 환자분에서 다 빼낸 겁니다. 코 안에서 이 많은 걸 다 빼냈어요. 빼내고 콧등은 이중자가진피나 기승진피로 해주면 되고요. 코끝은 어떻게 한다? 저희 병원에 다이아몬드 코끝 교정술 이용하면 아무것도 안 넣고 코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수술한 케이스를 보여드릴게요. 봐보세요. 자, 지금 완전히 좋아졌잖아요. 자, 보세요. 수술 후 모양입니다. 콧등은 이중진피 만들었고요. 코끝 아무것도 안 넣고 했어요. 전혀 문제 없잖아요. 모양도 잘 유지되고 오히려 비주도 똑바로 세워졌습니다. 비주도 똑바로 세우고 비주가 똑바로 서면서 콧구멍도 똑같이 맞춰지고요.
자, 수술 전, 수술 후에 봐보세요. 다 뺀 게 훨씬 더 좋잖아요. 빼고도 얼마인지 모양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늑연골 들어갔다고 해서 빼는 거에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자신 있게 오셔도 됩니다. 제가 확실하게 제거하고 훨씬 더 모양도 좋아지게 교정해 드릴게요. 아셨죠? 전혀 걱정 마시고요. 자, 이번에 또, 또 다른 케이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은요, 되게 안타까운 게 여기 흉터 보세요. 이렇게 여기 흉터 있잖아요. 수술한 지 삼 주 만에 오신 거예요. 이분이 원한 거는 코가 작아지길 원했어요. 코가 작아지길. 그랬는데 코 높이를 높이고 모양 만든다고 늑연골을 집어넣으니까 코가 두꺼워진 거예요. 비주도 이렇게 두꺼워지고 코끝이 더 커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분은 다 뺍니다. 다 빼서 자, 수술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다시피 자, 콧등도 얇아지고 코끝도 작아졌어요. 콧등 부분은 넓은 늑연골을 제거해서 좁은 실리콘으로 바꿔줬고요. 코끝은 아무것도 안 넣고 연골만 모아서 이렇게 모양을 바꿔주면 완벽하게 제거하고 모양도 이쁘고 작아졌잖아요. 자, 수술 전에 이렇게 크고 코끝이 오히려 커졌는데 수술 후에 작아졌잖아요. 코끝도 작아지고 모양도 더 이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좀 모양이 좀 처음에 좀 모양 자체가 너무 커져서 그런 것도 있지만 늑연골로 해도 모양을 얼마든지 예쁘게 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딱딱하고 불편할 수도 있고 나중에 휘는 그런 문제들도 있는데 어쨌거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겁먹지 마시고요. 저희 병원에 오시면 제가 확실하게 제거해서 모양도 예쁘게 만들어 드릴게요. 늑연골 제거 전혀 두려워하지 마시고 편하게 개선될 수 있다, 자신 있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옴므앤팜므성형외과 황규석이었습니다.